그림과 같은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천장에 고정도르래가 하나 연결되어 있고 여기 요런 식의 단면을 가지는 뭐 의자라고 해도 되겠고요. 그네라고 해도 되겠는데 뭐 요런 의자 같은 물체가 요 부분 질량이 엠 킬로그램이다 라고 합시다. 그런 다음에 small m 킬로그램 질량을 가진 사람이 이런 의자, 일종의 의자에 앉아 있기는 한데 땅바닥은 여기 있을 거고요. 공중에 이렇게 떠서 이런 줄이 연결된 부분에 사람이 손으로 이렇게 잡고 적당한 힘을 가해서 버티고 있거나 아니면 적당한 힘을 가해서 계속해서 오히려 더 올라가고 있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내려가고 있는 경우, 이럴 때 힘의 분석을 한번 해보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한다 그랬을 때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겠는데요. 지금 상황에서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 공중에 떠 있는 의자에 붕 떠 있는 건 말이 안 되니까 적당히 줄을 잘 뭐 당긴가 당기나 봅니다. 이때도 줄에 장력이 얼마나 걸리고 이 사람의 질량 M과 물체, 요 의자의 질량 large M 간의 관계에 따라서 상황이 더 바뀌어야지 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있다 그랬을 때 위로 올라가고 있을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들을 기본적으로 힘 분석하는 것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의자가 사람의 엉덩이 또는 허벅지 부분과 접촉을 한 채로 함께 올라가거나 내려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 전체의 질량 중심, 물체 전체의 질량 중심, 질량 중심 간의 운동 상황이 똑같다면 그러면 두 물체는 전체 질량 중심이 한 여기쯤 되는 아예 새로운 하나의 물체처럼 볼 수도 있다. 소위 하나의 물체처럼 볼 수 있는 물체 여러 개를 하나의 집합처럼 볼 수 있는 거는 근본적으로는 그 물체들의 질량 중심 간의 거리 관계, 위치 관계가 변하지 않을 때입니다. 같이 움직이고 같이 내려가니까 아, 이거는 합쳐서 질량 중심이 여기에 large M 플러스 small m 질량이 있는 하나의 물체처럼 볼 수 있다라는 거고, 특수한 경우에는 질량 중심들이 각자 다르게 움직여도 이걸 하나의 개처럼 보게 되는데, 뭐 여기서는 두말할 나위 없이 사람이 의자에 앉아서 의자와 그 함께 움직이고 있다면 이거는 하나의 물체처럼 볼 수 있다. 그래서 확장된 물체를 여기로 봅니다. 물체 요렇게 생긴 부분이 있어요. 요렇게 생긴 부분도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물체예요. 여기도 하나의 물체예요. 여기까지가 하나의 물체로서 총질량 large M 플러스 small m 킬로그램이다 라는 한 개의 물체가 어떻게든 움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 물체는 당연히 질량이 있으니까 전 지구로부터 중력을 받겠네요. 아래로 large M 플러스 small m G.
뉴턴의 중력을 뭐 사람 부분의 어, 질량 중심, 요 물체 의자 부분의 질량 중심 이런 데다 그러면 거기에 또 여기 합쳐서 질량 중심 있으면 여기서 가해질 텐데 어쨌든 아랫방향으로 이만큼이다 라고는 써놓읍시다. 그런 다음 또 받는 힘이 뭐 있나 봤더니 뭐 그냥 접촉한 게 하나도 없어요. 사람과 의자의 엉덩이 또는 허벅지 부분 접촉은 하나로 보는 물체 내부적인 접촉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상관없는 거고요. 직접 어디에 닿아 있는 것도 없이 어느 정도 공중에 떠 있기 때문에 수직력, 수직항력은 받고 있지 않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받는 힘이 뭐가 있냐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줄을 보니까 요건 약간 상식적으로 이거는 빨리 넘어가도 되는 건데 요런 줄이 있고요. 줄에 이 부분도 있긴 한데 이 부분은 헐렁헐렁하네요. 이 부분 줄의 끝에는 아무것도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이 줄은 팽팽한 상태를 유지할 수 없다라고 해서 저 부분엔 장력이 걸린다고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손으로 잡고 있는 부분, 위쪽 부분과 도르래에 걸친 부분, 어, 의자의 윗부분과 연결된 부분까지, 여기까지는 하나의 줄이 전체적으로 팽팽하게 잘 걸려 있겠다. 그래서 이 줄에는 모든 부분에 일정한 크기의 장력이 걸립니다. 장력이 걸릴 건데, 그런데 그 장력 크기에 대해서 원래는 상황에 맞춰서 구해야 되기는 하지만 지금 만약에 이렇다고 얘기를 봅시다. 이 사람이 F뉴턴으로 줄을 당긴다. 사람이 저쪽에 이렇게 손 뻗어가지고 줄을 적당한 크기로 당긴다라는 조건이 들어갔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사람의 주, 사람이 줄에 F뉴턴으로 이 끝에서 당긴다라고 그러면은 반드시 줄이 사람을 당기는 힘이 존재해야 돼요. 줄이 당기는 힘이니까 장력이 되겠고요. 그 장력, 사람이 줄을 당기는 힘, 줄이 사람을 당기는 힘, 여기서 사람이 줄을 당기는, 줄이 사람의 손을 당기는 힘, 작용 반작용 관계가 되면서 줄도 사람을 반드시 F뉴턴으로 당겨야 됩니다. 줄이 사람을 당기는 장력이 F뉴턴이라면 그 힘이 줄의 모든 부분에서 일정하게 F뉴턴으로 걸려야 돼요. 다음 넘어갑니다. 하다 보니까 여기 줄이 F뉴턴의 장력이 걸려있다. 뭐 사람이 줄에 가하는 힘으로써 그렇게 얘기를 한 것처럼 장력이 걸려있다 그러면은 줄은 사람을 요 부분에서 줄 방향으로 F뉴턴 장력을 가해야 됩니다. 뭐야? 줄이 사람 또는 사람 손 부분에 가하는 장력이 위쪽으로 F뉴턴인 거예요.
사람이 줄을 미는 힘 이런 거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 좀 하지 마시고요. 지금 줄이 사람에 가는 장력 얘기하잖아요. 자, 이런 거 대충 힘, 방향, 크, 방향, 크기 표시 요런 요런 것들만 대충 써놓고 나서 나중에 내가 지금 이게 무슨 힘이라고 써놓은 건가라는 거 헷갈리게 되면은 뭐 저도 안 써놓으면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써놓으라고요. 줄이 사람에 가는 요 부분에서 가는 장력 위쪽으로 가야지 이런 힘이다 라고 하자. 다음, 줄에는 쭉 장력이 걸려 있을 거기 때문에 쭉쭉쭉쭉 하다 보니까 어, 이 줄은 의자의 이 꼭대기 천장 부분과 연결이 돼 있네. 그러면은 줄 연결돼 있으면 그 의, 이 의자의 천장 부분은 또는 그냥 의자죠. 의자는 줄에 의해서 장력을 받아야만 한다. 장력을 받아야만 한다. 모든 부분에 걸려있을 일정할 크기 F 뉴턴의 장력을 위쪽으로 받아야지 된다라고 하자. 자, 그랬는데 이런 장력 요 부분에서 그냥 줄과의 접촉해서 받았고요. 요 부분에서 뭐 사람 손 부분이 받을 장력 이런 거 표시를 했는데 사실 좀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지금 함께 움직일 사람과 의자는 하나의 물체처럼 쭉 보기로 했잖아요. 하나의 물체처럼 보기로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의자가 받는, 의자와 사람을 하나의 물체로 보는 그 물체가 받는 힘, 요것도 사람, 사람과 의자를 하나로 보는 large M 플러스 small m 질량을 가지는 그 물체가 받는 힘이 돼서 여기 표시한 large M 플러스 small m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받는 힘은 중력이 아래로 large M 플러스 small m G, 이렇게 생긴 물체의 왼쪽에서 위쪽으로 가해지는 줄이 사람 손 부분에 가하는 장력 이렇게 생겼네. 위쪽으로 F 뉴턴. 줄이 의자 부분에 가하는 위쪽으로의 장력 F 뉴턴. 그것도 사람과 물체를, 사람과 의자를 하나로 보는 전체 물체가 받는 힘, 힘이기 때문에 이렇게 받는 힘이 이 전체 덩어리가 받는 힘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지 되겠네요. 그랬을 때 뭐 위쪽으로 이에프 뉴턴의 힘을 받고 아래쪽으로 large M 플러스 small m G 뉴턴의 중력을 받은 결과 전체적으로 사람과 의자 또는 물체들이 가만히 있다면 위아래 받는 힘 상쇄되도록 F는 이분의 M 플러스 엠지 뭐 이렇게 나올 거고요. 위쪽으로 가속되고 있다면 위쪽이 우세하니까 위쪽 기준으로 이에프 마이너스 large M 플러스 M G의 large M 플러스 small m 뭐 이렇게 한 덩어리를 보는 물체, 이런 가속도로 위쪽으로 가속되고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이게 너무 작다면은 아래쪽으로 요거 뭐 크기 뭐 절대값 씌워가지고 가속되고 있을 수도 있는 거, 그런 상황들은 다양하게 나오긴 할 텐데 어쨌든 물체가 가진 힘을 분석하는 게 이와 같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 상당히 학생들이 헷갈려 할 수 있을 만한 문제인데 뭐 요즘에는 고등학교 물리 과정에서도 이 문제 잘 안 나와요. 하지만 한 칠, 팔 년 전? 그 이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자주 나오던 문제였었다. 자, 그런데 요거 분석하는 방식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 기억을 하면서 다른 풀이도 더 알아보겠습니다.